생오지 마을의 가족을 소개합니다. 얘는 방울이에요. 아침 되면 밤에 어디서 있는지 아침 밥 줄 때 방울아 부르면 그때 내려옵니다. 아이고, 저 밤새 배고팠나 봐요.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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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네. 맛있게 먹어라 방울아. 저는 아침에 이렇게 방울이 밥을 주고요. 다음에 우리 오리하고 땡구 밥 주러 가야 됩니다. 방울아, 너 밥 다 먹었어? 벌써 밥을 다 먹었나 봐요. 아, 우리 방울이하고 이제 방울이, 땡구하고 오리, 땡구하고 오리 밥을 줍니다. 오리야, 땡구야, 오리, 너 좀 전에 아빠가 밥 줬지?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얘는 여자예요. 오리야, 어우 이뻐 이뻐. 얼른 밥 먹어. 얼른 밥 먹어. 그리고 오리가 낳은 오리 딸, 얘가 땡구예요. 딸이에요. 땡구야, 다 이뻐해 줄게. 아이고, 이게 애교 피우는 거 보세요. 땡구야, 얼른 밥 먹어. 얼른 밥 먹어. 네, 얘가 땡구고요. 지금 저희는 오늘의 주인공인 하린이하고 와이프가 있는데 이쁘게 하고 나오라고 조금 이따가 보여줄게요. 그리고 지금은 저는 하우스에 예쁜 배추, 무, 김장용 배추 무, 그거를 보러 가고 있어요. 얼마나 컸는지. 아, 그리고 어제는 정말 정말 힘들게 마늘을 심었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어제 마늘을 심고 난 이후에 비가 조금 와서 그게 도움이 될지 도움이 안 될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촉촉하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올해 야심차게 제가 심은 그 깻잎용 깨를 심었는데 많이 생산 못했어요. 그 약을 안 주다 보니까 벌레들이 잔뜩 달라들어서 자기네들 아주 벌레들 천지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깻잎은 별로 생산 못하고 이대로 아마 요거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에가 이렇게 무성하게 풀들이 자란 이곳이 호박 밭인데, 호박은 올해 아주 넘치도록 따서 먹고 주변에도 많이 많이 나눠줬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런 노란 호박들이 대략 한 200~300개 이상 이 속에 숨어 있어요. 곧 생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보물단지 비닐하우스인데요. 여기에는 제가 아니, 아이 귀여워. 쟤들은 고양이 어디 인근에서 새끼를 낳나 봐요. 그래가지고 얘들이 하우스에서 사네. 어? 아이 귀여워라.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덮어놓은 거는 관리기라는 건데, 이걸 가지고 여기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올해 배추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많이 모종들이 많이 죽고, 그래서 또 새롭게 모종을 또 하고 또 하고 몇 차례, 한 서너 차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간신히 간신히 이렇게 키운 애들이고요. 요 무들이 밑으로 뿌리가 깊게 내려가서 좀 튼실하게 커야 되는데 얘들이 위로 자라네. 초보 농사꾼이라 그런 어떤 좀 스킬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요 무, 오늘 작업할 건 요 무가 너무 촘촘해서 일부를 좀 더 솎아내야 될 것 같아요. 그 작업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우스를 지나서 저쪽 끝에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나름 사업이 있는데, 이쪽에는 청정지역이고 너무 좋은 환경인데, 여기에서 키운 모든 우리 농산물들이 로컬푸드로 1차 상품으로 가서 이렇게 전시가 돼서 지금 현재 팔리고 있는데, 이 부분들을 제가 농사를 지어 보니까 1차로 갖다 팔아서는 정말로 남는 거 하나 없고, 오히려 그 인건비나 이런 부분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가공을 해서 조금은 더 부가가치를 좀 높이려고 제가 식품 제조 가공 공장을 어렵게 어렵게 허가를 받아서 지금 공장을 착공 중에 있습니다. 공사한 지는 지금 한 3, 4일이 지났고요. 그 모습을 원래는 여터에다가 와이프가 원하는 예쁜 집을 지어주고 싶었는데 돈도 없고 먼저 열심히 돈을 벌어서 집은 나중에 짓기로 하고요. 일단은 식품 제조 가공 공장을 짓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오셔서 다들 일을 하고 계시네요. 자, 이 자리입니다. 규모는 한 60평 정도 규모로 지금 지을 거고요. 이 비닐 씌워놓은 이 자리가 공장 지을 자리입니다. 저쪽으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뭔가 열심히 회의를 하고 계시네. 공장을 지나서 여기 작은 감나무가 있었네. 근데 세상에 감이 하나, 딱 하나 달렸어요. 요거는 좀 따다가 나중에 맛있게 먹어야 되겠네. 이거 말고 다른 감나무들도 있습니다. 공사하면서 흙을 여기다 잔뜩 내려놔서 나중에 다 치워준다고 했어요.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하린이가 아침에 애교를 많이 피우던데 아직 밖에 안 나오고 있네요. 조금 있다가 나오면 우리 예쁜 하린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무 뽑는 작업하러, 무 뽑는 게 아니라 솎아준다고 그러죠. 네, 그 작업을 좀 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 하린이 주인공, 아이, 창피하답니다. 와이프. <laughs> 예. 오늘 희소식이에요. 저희 생오지 마을에 새로 입주하는 가족이 있어요. 김정란 선생님이라고 우리 하린이가 아주 좋아한답니다. 오늘 이사 오는 관계로 여기서 자기가 쓰던 물건 중에 하나 저희한테 기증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거 가지러 왔습니다. 우리 김정란 선생님 집 집입니다. 응? 탱이라고 저 안고 가는 작은 강아지는 탱입니다. 탱이.
뭐야, 지금 뭐야? 저 뭐해? 아빠 저 뭐해? 아이고 예쁘네.
자, 우리 김정란 선생님 집이 얼마나 좋은지 구경 한번 해볼까요? 와,
방송하느라고 방송해? 무슨 방송? 누가 본다?
이야, 좋다.
거기를 빼고 이걸 빼고.
여기서 가지고 갈 거고요. 그 집 옆에 한번 볼까요? 저 카라반도 있고. 이야, 멋지다. 여기서 재밌게 같이 놀면 좋겠네요.
벌써 첫날부터?
여기에서 일단 짐을 들고 나와야 되니까 좀 늦게 들어오면 저 성질이 아주 좀 사나운 저기 거시기가 <laughs> 저를 많이 혼내니까 얼른 짐을 들고 나오겠습니다. 힘들게 무 작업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뽑은 애들, 이거 열무 김치도 아니고 지금 시기에 요걸 무까지 같이 해서 잘 담으면 정말 맛있는 김치 됩니다. 아이고 힘들다. 힘든 일 후에 편하게 앉아서 먹는 단감. 단감은 직접 따서 먹는 거예요. 우리 단감 나무가 한 서너 나무 되는데 올해는 해거리를 하는지 많이 안 달렸어요. 근데 아주 달고 맛있어요. 잠깐 앉아서 이렇게 휴식 취하는 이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처음 해보는 거라 아주 쑥스럽네요.